아, 또 이제 공포의 시간이 다가오는 건가? 뭐야? 이번에 나올 앤가 본데? 거미 아니야? 팔다리가 굉장히 길다, 야.
With Playtime Co.'s new patented elastic plastic, you can stretch, pull, and twist Mommy Longlegs in the craziest way.
이딴 장난감 왜 만들죠, 근데? <laughs> 생긴 게 호러인데, 이미? 아, 무섭게 생겼어!
She loves watching you play.
<laughs>
When you're having fun, she's having fun. The new Mommy Longlegs from Playtime Co. What's the time?
플레이타임! 오, 떨어져도 돼요? 안 되는구나. <laughs> 하긴. 이거지! 대롱대롱. 다시 하자. <laughs> 어라. 아니, 아까 느낌이 딱 좋았는데? 왼쪽으로 가보자. 아! 나 진짜 알았다. 아, 진짜 알았어요. 그러니까 한국어는 없으면서 어? 이러고 아, 이렇게 보셨죠, 여러분? 저 뒤로 점프했는데 이제 이거 이 식으로 앞으로 점프하면 됩니다. <laughs> 방금 내가 이제 이거 실험해보면서 뒤로 점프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상태로 앞으로 점프하면 된다는 걸 깨달아버렸죠? <laughs> 확인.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죽는다는 거 이제 진짜 알았다. 아, 왜 앞으로 안 가지지? <laughs> 이렇게. 아씨, 안 됐다. 와, 나 진짜 알 것 같아.
1,000원 냥냥.
<laughs>
공포월드컵 은백곰 시야 부스 길 잃은 은백곰 부스 알았다는 은백곰.
그리고 진짜 깨달은, 이제 진짜 보여드릴게요. 진짜 보여주는 은백곰. 아, 내가 보기엔 이건 버그 같은데? 아, 버그다. <laughs> 버그. 아, 버그네.
또 안 날라가지? <laughs> 뭐하냐? 와! 될 법하지 않았어? <laughs> 그치? 깰 때까지 하는 거지 뭐. <laughs> 오케이. 야, 오히려 플레이 타임 늘어난다? 가성비 오히려 늘어나고 오히려 좋지. 나 이제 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까랑 똑같지만 똑같지 않아. 와! 빵빵! 성공! 아, 오래 기다렸지? <laughs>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응? 뭐야? 이거 아까 전에 그 광고에 나왔던 그 인형이 데려갔는데 딱 봐도. 근데 난 왜 이렇게 뽀삐가 믿음이 안 가지? 뽀삐 따라가야 되나? 나도 가야 되는 거야? 알고 보니까 뽀삐가 흑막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의심하면 안 되는데 의심하게 되네. 뭐야, 뭐 여기 어디야? 여기 전기가, 어? 뭐지? 허기워기 아니야 너? 근데 아, 얘가 여기 열어주나? 도망가야 되나? Hello. 안녕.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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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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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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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야 되나? 뭐야, 도망가야 되는 거야? 아니면 열어주는 거야? 아, 열어주는 거구나. 고맙다, 고맙다. 아, 허기 여자친구야? 아, 허기 여자친구 착하네. 허기워기 나 죽이려고 그랬는데. 달려, 이씨. 1,000원 양양. 아, 내가 저 원 보자마자 불길한 느낌이 오더라. 떨어진 것 같은데. <laughs> 저기에 왜 떨어지는 게 왜 있냐? 이렇게 움직이는 건 상관없는 건가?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야, 상관없는 거 아니야? 으아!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laughs> 우와, 아니에요, 진짜. 아, 왼쪽. 아, 나 저기서 움직여가지고. 설마 처음부터야? 아, 나 진짜. 아, 좀 설마 아니죠? 아, 개쓰레기 게임. 개쓰레기 게임. 아까 저거 타다가 죽어가지고.
이 씹새끼가! <laughs> 아, 왜 욕 나오잖아요, 진짜. 끝난 거지? <laughs> 그래, 저거 이게 와이씨, 깜짝이야. 아. 우와, 깜짝이야.
I asked you to play fair, and you cheated! I hate cheaters!
왜 열어줘요?
Now, we're going to play one last game!
왜 화나신 거예요?
It's called Hide and Seek!
뭐야, 뭐야. <laughs>
10, 9,
달립니다.
7, 6, 5, 4, 3, 2.
야, 떨어지는 게 나았나? 와, 달려, 달려. 뭐야, 아무 소리가 안 나. 더 무서워. 뭐야, 엄마 왜 이렇게 조용해? <laughs> 엄마 뭔데? 엄마 차라리 말을 하라고. <laughs> 내가 뭐 잘못한 거야? 엄마 미안해. 왜 그래? 엄마 말 안 하니까 더 무섭잖아. 자, 도망가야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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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 도망가는 길 다 외웠어. 엄마, 이건 반칙이지. 엄마 잠시만. 엄마 잠시만. <laughs> 이게 바로 여러분 엄마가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잔소리 많이 하고 소리를 질러서 목이 쉰 거지. 엄마의 목소리가 쉰 거 우리가 불효자라서 불효자라서 그렇습니다. 엄마 <laughs> 불효자는 웁니다. 미안해요 엄마. <laughs> 나 때문에 지금 흑하는 거지. 내가 말 잘 들었어야 됐는데. 아, 나 근데 그냥 이렇게 매달렸으면 되는 건가? 해치원 하지 마. 그거 플래그니까. 아, 하지 마. <laughs> 간다? 죽었나? <laughs> 이제 끝났군. <laughs> 아, 하지 말라고. 근데 진짜 이제 조용하다. 아, 이제. 미션. 30분까지 깨기 도전하실? 실패 시 미션금은 받고 일요일 추가 방송하기? 어이씨, 뭐야? 하자마자 죽었어. 엄마, 나 돈 벌어야 돼, 엄마. 도망가, 도망가. 아씨, 요.
<laughs> 몰라. 여기 숨는다. <laughs> 뭐야, 엄마 가줘! <laughs> 갔나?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이거 맞나 본데? <laughs> 이거 맞나? <laughs> 아, 해치웠나? <laughs> 이제 끝났나? <laughs> 간 거 맞아? 지금, 아, 맞나 본데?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아, 숨는 거 세상에서 제일 잘하죠? 아니, 엄마, 씨, 야, 씨, 미친놈아! 그만 나와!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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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아, 야, 뒤를 감히 못 보겠다, 무서워서. 뭐야? 엄마, 길 없는데? 아, 이거 위에 길 있나 보다. 위에 길 있나 보다. 나 진짜 실력. 바로 깬다, 이제. 아, 내 연기에 또 속으셨죠? <laughs> 아, 이거 못하는 연기에 지금까지 빌드업 세운 거라고. 아, 나 진짜 이 맵, 아, 진짜 이거 지금 지옥이다. <laughs> 아, 미쳤다. 아, 나 이거 그네 타기 못하는데. 안 가지는데? <laughs> 아니, 진짜 여기도 왜 안 가지는데? 아, 그네 진짜. 아니, 왜 안 가지는데? 아니, 그네가 왜 앞으로 안 가지냐고. 아, 나 진짜 어떡해. 허이짜! 아, 왜 안 돼? 나 진짜, 나 왜 안 되냐고. 나 그네 진짜 저 개 같은 그네. 아, 살려주세요, 정말. 나 왜 그래. 아, 미치겠다. 아, 진짜, 진짜. 나 진짜, 아, 나 정말. 와, 미치겠다.
2,000 years later.
여기서.
마미, 마미, 마미. 아! 나는 한 마리의 짐승이요. 나는 한 마리의 타잔이요. 아! 뭐야, 뭐야. 엄마 오지마, 엄마 오지마, 엄마 오지마. 잠깐. 엄마, 엄마 가시라고요. 어, 씨발. 뭐야, 뭐야, 열린 게요? 어, 뭐야. 아! 와, 다시 해야 돼. 아이씨. 아, 설마. 설마. 어디서부터야? 아, 진짜. 와, 설마. 나 진짜. 아, 나 다 깬 줄 알고. 아, 나 진짜. 나 다 깬 줄 알고. 아, 다 깬 줄 알았지. 아, 여유 부리다가. 아, 다행이다. 아, 파피 플레이타임 갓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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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겜 인정합니다. 별점 5개. 별이 5개. 장수 별 침대. 아, 너무 좋아요. 어, 진짜. 갓겜, 갓겜. 야, 나도고. 뭐하냐. 정신 차리자. 뭐야, 뭐야, 뭐야? 아, 엄마. 아이고, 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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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왜 안 올라가지? 아이고, 엄마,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아이, 엄마. 아, 내가 그네 타느라 힘이 빠져가지고. 아유, 레버 올릴 힘이 안 들어가네, 엄마. 아, 약간, 엄마 이렇게 죽길 바란 건 아니었는데. 엄마, 죄송합니다. <laughs> 얄밉다니. 뭐, 근데 저거 뭐야, 정체? 뭐가 가져가는데? 저 거미손 같은 게? 된 거 아니야? 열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챕터, 아, 새로운 그건가 보다. 와, 이 진짜. 와, 그네 타기 때문에 진짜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 아, 나 이제 알겠다. 그림은 못 바꾸는 것 같아요. 그림은 못 바꾸고요. 바꿀 수 있어요. <laughs> 바꿀 수 있네. 어허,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좀 하지 마라. 역겹다. 4213. <laughs> 8, 노, 8, 바, 4, 4, 2, 1, 3. 오케이. <laughs> 확인. 출발해요. 뿌뿌. 공손하게 양손으로 해야지. 아, 오케이. 뿌뿌. 출발해요. 됐다. 이제 좀 약간 브금이랑 어울리지 않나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 <laughs> 우, 출발합니다. 야, 이러니까 공포게임 같지 않은데? 안녕. <laughs> 안녕 친구들. 저는 월요일 방송을 향해 출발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네들 코인하지 마라. <laughs> 너네들 주식하지 마라. 너네는 물타기 하지 마라. 너네는 내기하지 마라. <laughs> 이거 이대로 가면 탈출인데 뽀삐가 방해할 것 같아요. 철로가 끊기거나 그러겠죠? 그러던 말던 안녕. <laughs> 난 여길 떠날 거니까. 안녕 뽀삐. 안녕 공포게임. 안녕. 저는 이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이곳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헐. 잠깐만. 상태 안 좋은데? 헉! 잠시만요. 빨간불 떴어요. 아, 이거 브레이크가 안 되는 게 이 순간을 위한 거였네? 됐다 됐다. 야, 빨리 빨리 빨리. 멈춰 멈춰. 뭐야 브레이크. 아이고. 부금 타이밍 <laughs> 보소. 이제 꿈과 희망은 끝났다는 건가? 그렇지. 기차 망가졌고 이제 더 이상 희망은 존재하지 않는 거지. 아, 이렇게 꿈도 희망도 없이 챕터 2가 끝났습니다. 와, 그네 때문에 진짜 뒤지게 오래 걸렸다.